유니쓰 트레킹. 안녕하세요. 둘레길 걷기가 좋은 유니쓰입니다.
떠나요.
한라산 둘레길 걷기 1일차 9구간 숯모르 편백숲길과 8구간 절물조릿대길을 걸으러 갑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5시 24분 첫 전철을 타고 김포공항역에 왔습니다. 전날 삼성페이에 탑승권은 다 넣어뒀고 바로 3층 출발장으로 갑니다. 김포공항 국내선 출발장에는 자유롭게 비프리전을 개최 중인데요. 태권브이나 건담과 같은 로봇에 한국 전통 자개와 알루미늄 등을 사용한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제주항공이 비행기가 준비가 안 되었다면서 1시간이나 출발을 지연시켜서 8시 40분 김포를 뜹니다. 아니 왜 비행기를 준비를 안 해놓은 걸까요? 시간 여유 있게 예약하길 잘했네요. 10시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제주공항 오랜만이네요. 5번 게이트에서 6일간 한라산 둘레길 트레킹의 길동무가 되어줄 제주 올레 트립을 만납니다.
그렇습니다. 같이 찍을까요?
11시 50분 두부, 고등어구이, 제육볶음 등 점심 식사를 든든히 하고 이동해요.
그 입구가 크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9구간 숯모르 숲길은 한라생태숲에서 절물자연휴양림 입구까지 이어지는 6.6km의 숲길입니다. 숯모르란 숯을 구웠던 등성이란 뜻인데요. 숯모르 숲길이 올해 3월 북부지방산림청이 선정한 걷기 좋은 명품 숲길 경진대회에서 2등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1등은 강원도 인제 자작나무 달맞이 숲길이라고 하네요.
둘, 자, 좌에서 우로 하나.
12시 50분 체조 후 한라생태숲을 걷기 시작합니다.
관중이라고요?
예. 관중.
이제 여기서 한라생태숲이 끝나요. 이제 여기서 절물로 넘어갑니다. 저희가.
절물 자연휴양림 방면으로 가는데요. 새깨오리 오름 옆을 지나니 편백나무와 삼나무 숲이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아, 유튜브 찍으시구나.
편백림 산림욕장에서 신발도 벗고 일단 드누어 봅니다. 맛있는 공기 실컷 마시고 2시 15분 편백림을 출발합니다. 2시 40분 3km 진행했다고 하니 숯모르 숲길 절반 정도 왔네요.
사약을 제조할 때 쓰는 원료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내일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거 선생님.
자, 이제 우리 여기 존에서
장생의 숲길?
막 웃으면은 스트레스가 다 해소되죠. 여기는 의무적으로 무조건 웃고 가셔야 됩니다. 자, 빨리, 빨리 웃으셔야 돼요. 빨리. 자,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자. 아니, 웃지 않는 분들은 저 땅바닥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장생의 숲길 입구에서 한바탕 크게 웃고 삼나무가 울창한 숲길, 사물길을 걸어 휴양림 정문으로 향합니다.
절물 자연휴양림 매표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8구간 절물 조릿대길을 걷습니다. 조릿대길은 민오름 입구에서 비자림로 사려니숲 입구까지 조성된 숲길을 말하는데요. 2016년 사려니 숲길 주차장이 완공되면서 기존 구간을 확장 정비한 산림문화생태탐방로라고 합니다.
했고, 여기 이제 숯모르 편백숲길 아까 걸었고, 돌이 많이 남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안 심했는데 얘네가 갑자기 삐리 받았어요.
폭발했구나.
보호수로 지정하는 있는
건강에 좋다고.
제주 조릿대는 다년생 벽과 대나무로 군집을 이뤄 자라며 번식력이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한라산에서 소와 말의 방목이 금지된 1980년부터 퍼지기 시작해 지금은 한라산 국립공원 전역에 퍼져 있고 주변 식물들의 생육을 막아 한라산 식생을 교란하고 있어 큰 골칫거리라고 합니다.
여럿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깊은 산에 혼자 들어갔는데 이렇게 시커먼 게 있어. 그러면 뭐가 진짜 팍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
오늘 코스의 종점인 비자림로 사려니숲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호다닥 올라타야 돼요. 5시 차량으로 이동 중 매일 한 개씩 늘어갈 오늘의 배지를 가방에 달아줍니다.
숙소 도착 후 샤워하고 밥 먹으러 내려왔어요. 저녁은 9,000원 돼지 김치찌개 <laughs> 어망밥상이에요. 미나리, 콩나물, 감자, 멸치 다 맛있네요. 완식하고 감귤즙도 마셔요. 민서 작년에 왔다 갔는데 냉동실에 아직 있는 것 같아요. 미나였네요. 잘못 봤어. 유니쓰 물 2개 얼리고 9시 반 잠자리에 듭니다. 내일 또 만나요.